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보시는 것 같이 간단한 예제를 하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튜브 모양 하나를 만들어 주고요. 정면을 보이게 로테이션 돌리고 크기랑 두께 그리고 면수를 좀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면을 충분히 쪼개주고요. 이번엔 큐브를 하나 만들고 큐브 크기를 작게 할게요. 저 큐브를 mesh의 소스로 쓸 거고요. 어, 큐브를 선택해서 mesh를 실행해주고 음, distribution 타입에 mesh로 선택을 하고 input mesh에 아까 만들었던 튜브 모양을 적용시키겠습니다. Method를 vertex로 바꿔주고요. Fluid mesh를 이용해서 전체 vertex에 다 저 큐브가 적용되도록 하겠습니다. Mesh editor에서 signal node를 하나 추가해주고요. Position Y 값에만 수치를 주겠습니다. Transformation space를 local로 바꾸면 확인해 보면 큐브들의 local 방향이 Y축으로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고요. Falloff object에서 falloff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크기를 좀 줄여서 저 falloff 영역 안에 있는 부분만 시그널이 적용받게 됩니다. Location에 falloff 시그널을 parent 시키고요. 로케이션을 돌려보면은 falloff가 움직이면서 그 움직이는 영역만 시그널이 적용받도록 모션을 잡아주고요. Rotate Y축에 간단하게 키를 잡아서 움직이도록 해보겠습니다. 재생을 해보면 돌면서 falloff 영역 안에 있는 애들만 시그널을 적용받고요. 시그널 노드를 잠깐 끄고 어, 튜브 아까 object를 복사를 하나 해서 복사한 튜브를 먼저 선택하고요. Repro mesh를 동시에 선택하고 deform에서 wrap을 적용시키면 repro mesh의 큐브들이 튜브의 vertex들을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시그널을 다시 체크를 해보면 기존 튜브는 어, 안 보이게 꺼주고요. 재생을 해보면 repro mesh의 저 큐브들이 튜브의 vertex들을 당겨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어, 일단 구분되게 mesh와 관련된 항목들은 그룹을 지어서 안 보이게 일단 꺼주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재생을 해보면 네, 튜브의 일부분 형태들이 변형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간단하게 카메라를 하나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라이트를 기본 라이트를 하나 설치하고요. 어, skydome light에 미리 준비해 놓은 에이치디알아이 map을 하나 네, 적용해서 라이트를 어떻게 적용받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일단 render를 해봤고요. Hypershade를 켜서 에이아이 standard shader 두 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저 두 개의 shader를 나중에 mix를 할 건데요. 하나는 그냥 블랙에 약간 빛이 퍼지는 roughness를 좀 올리는 shader로 이용하고요. 음, 블랙으로 된 shader는 render해 보면 이런 느낌으로 일단 내고, 또 하나는 골드 shader를 해서 어, 그냥 preset에서 골드를 선택하고 render를 걸어봐서 두 개의 shader가 구분되게 해주고요. 어, 그리고 에이아이 mix shader를 만들어서 음, shader 일에 블랙, 그리고 shader 이에 골드 shader를 삽입을 합니다. 어, 그리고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에이아이 curvature 텍스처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Out color에서 어, 채널 중에 값 하나만 그냥 R값을 mix에 연결하고요. 어, render를 해보면 Isolate 아이콘을 클릭하면은 어, 선택한 노드의 shader가 보이게 되는데요. 음, 재생을 해봤는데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는 게 어, 저 튜브의 shader를 적용을 안 한 것 같아요. 어, 튜브에 다시 에이아이 mix shader 적용하고 다시 Arnold render에서 확인해 보면 어, 두 개의 shader가 mix된 게 보이는데요. 에이아이 curvature 값을 이용해서 조정을 하겠습니다.
음, 값들을 조금씩 조정하면서 굴곡이 심한 곳이 화이트, 굴곡이 없는 곳이 블랙으로 되게 값을 조정하겠습니다. 어, 대비가 분명해진 것 같고요. 다시 isolate 아이콘을 끄면 네, 굴곡이 이제 심하게 된 부분이 골드로 나타나게 하고 좀 완만한 부분은 블랙으로 유지가 되게 되는 겁니다. 타임라인을 움직여 보면은 어, 저 형태가 일그러지는 부분들의 어, 금색 느낌이 나타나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